좋아, 바... 좋아, 좋아. 일단, 일단 레벨업은 어떻게든 했다. 캐릭터가 뭐 이렇게 격정적이야? 으흐! 제가, 제가 저도 못해서 진 거죠. 에이, 스투코프 안, 안 좋다는 소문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스투코프는 원래 좀 안 좋은 유닛이라고 다 알고 있어요. 흠흠. 어디서 약을 파실라고? 흥.
I see it shine. Keep holding on 'cause we're
근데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해. 애가, 애가 진짜 특이한 것 같아.
too far from done. And I know you could be the one. 'Cause we all live
딴, 딴, 딴. 새로 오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for the love. We all
유튜브 구독도 있으니 유튜브 구독도 부탁드려요.
live for the love. Even though we've only begun,
근데 맨날 오버워치만 해가지고 유튜브에 오버워치 영상밖에 없음. 히오스랑.
we give it all for the love. I'm out of line, praying that our stars align until I'm yours.
광물이 모자랍니다.
사령관님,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광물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왠지 저거는 그게 안 돼요. 일꾼 최적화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자꾸 일꾼이 날아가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짜로.
광물이 모자랍니다.
진짜로 일꾼 최적화를 못 시키겠어.
광물이 필요합니다.
라바가 너무, 라, 라바가 너무 부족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저글링 각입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근데 보통 케리건은 그 뭐지, hatchery 몇 개나 짓나요? 부화장? 몇 개가 적정, 적정 선인지를 모르겠어. 나 막 아르타니스 할 때는 게이트웨이 막 여덟 개씩 짓고 그러는데.
저글링, 업, 저글링이면 업그레이드 네 개 있네? 이거 완전 미친놈 아니야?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본진 삼 회차리야? 케리건이 제때 나올라나 모르겠다. 뺑뺑이 좀 시켜볼까? 뭔지 궁금하다. 테러 저거네. 아니 프로토스. 저거 뭐 저거래 광전사 보고. 이거 완전 미친놈 아닙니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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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프로토스가 싸움을 하고 싶은가 보군.
아, 왜 안 따라와 미친놈들아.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다크템플라가 벌써 나왔어? 스킬로 뽑은 거구나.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삼 회차리를 그냥 올려놓고 시작하자. 답답해서 안되겠다. 아니구나, 멀티 하나 멀티 먹으면 되는구나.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빨리 나와! 빨리 나오라고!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말해봐라.
갈라준, 보라준, 보라준 맞나 이름이? 갈라준, 갈라준, 갈라준. 해처리.
말해. 어서 말해.
말해. 뭘 말해. 어서 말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대담하게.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뭐지?
저 잡고 가자.
여기까지 왔군. 나는 군단이다. 말해봐라.
저걸려면 가서 깨면 되겠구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답이 필요해.
슉슉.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에게 자원이다.
뭐야, 다크템플러 있나?
대담하게.
탐색이네.
난 계속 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싸움이 시작된다. 답이 필요해.
뭔데 자꾸 때려 나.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베스핀 간헐천 위에 배치해야 합니다.
아이씨, 저거 못했네.
난 계속 찾아나가.
바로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일단은 lair를 올리고 이제서야 에볼루션 챔버를 두 개 짓는다.
공허의 파편 여러 개가 탐지기에 잡혔습니다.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파괴하십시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발업 하나 찍어주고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가스 올리고 가스 캐고 가스 캐고 가스 캐고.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라. 어서 말해. 말해봐라. 걸리들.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케리건은 진짜 정신이 너무 없어. 히드라리스크 내 지었나? 안 지었네?
변형이 끝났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담하게.
컨트롤 넘나 어려운 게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지? 나는 군단이다.
미야히요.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답이 필요해.
케리건은 공원 못하나? 일로와봐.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시간을 멈추겠다.
여기까지 왔군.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하고
광물이 필요합니다.
내 목숨은 아이어에게.
빨리 말해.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어서 말해.
진화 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단 일꾼 최적화는 돼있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드론 두 마리.
말해.
<clears throat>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망각으로 사라져라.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망각으로 사라져라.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거 땅에다 찍으면은 스펠 데미지가 있는 이게 아니, 그런 게 아니구나.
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건주 왕창 같은 게 좀 있으면 풀리겠지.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일단 감시군주 속도 올리고 다크 템플러가 올 것 같은 느낌인데,
진화가 완료되었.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지? 껍질? 껍질이라는 셋이 따로 있네.
진화 완료.
아, 자힐이 아니라 그냥 그게 생기는 거구나.
여왕 말해. 어서 말해. 나 하고 싶은 말해봐라. 뭐지? 뭐지? 빨리 말해.
변형 완료.
여왕이 말해.
내가 이래봐도 한 컨트롤 하는 사람이었어, 임마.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니, 난 저건데? 왜 자치령, 자치령 소속 아닌데요, 저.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저 저그 소속인데요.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진화 완료.
히드라는 육 렙 돼야지 좀 쓸만해지겠네?
광물이 필요합니다.
오히려 지금은 저글링이 더 효율적인 것 같다. 업그레이드가 저글링밖에 없어가지고.
하고 싶은 말이라도. 대담하게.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오, 돈 개꿀.
답이 필요해. 마, 어서 말해.
해처리 하나 더 지어놓자.
변형이 끝.
뭐지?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나는 군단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나는 군단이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여왕이 필요하다. 있노라.
감시군주 두 마리 들고 뽑아놔야지.
뭐지? 빨리 말해. 우리에게 나중에.
광물이 모자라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이제, 이제 좀 케리건에 대한 익, 케리건에 대해 익숙해지는 것 같다.
<laughs> 애들 장난이지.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잘하고 있다. 계속 싸워라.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라도
케리건 어딨어? 캐리어 나왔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나는 군단이다. 우리 여왕이 듣고 있노라.
어, 나 왜 썼냐 이거.
뭐지? 빨리 어서 말해. 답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역시 저그형 물량 뽑는 맛이지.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변형 완료.
대담하게. 지? 적이 기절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차!
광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히려 이상하게 가스가 남네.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답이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경험치를 위해서 해적을 먼저 잡는 게 이득이겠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뭐지? 말해봐라.
광물이 필요합니다.
답이 필요해. 말해.
저분이 팀원분이 뚫으신다 하니까 나는 그냥 머리에
여왕이 듣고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밀어야겠다.
공격해라.
케리건 어디 갔어?
광물
축축축축축.
아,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녹아요. 티드라 녹아요.
피해 말이라도 군대를 다시 키워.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전
말해봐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흠.
대 여왕이 듣고 있.
그냥 맞는데 그냥 무시하고 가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지, 예언자?
어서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우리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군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대담하게.
진화.
어, 생각보다 돈 별로 못 벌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죽어요. 왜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돈이 안 벌리냐? 일꾼 다 있는데.
뭐지?
동맹 기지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해적선이 은신인가? 안 맞네?
말해봐라.
에너지가
나는 군단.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는 싫어도 미련은 싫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Nobody nobody wants you.
답이 필. 하고 싶은 말이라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담하게.
오 분 남았네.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서 말해. 말.
광물이 모자랍니다.
뭐지?
오케이, 랠리를 좀 가까이 찍어놓고 가자.
여기까지 왔. 나는 군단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봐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뭐지? 빨리 말해.
공격해라.
대답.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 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모두 잘해줬다. 그러나 자만해선 안 된다. 적군이 다가온다.
캐릭, 그러니까 히드라가 진짜 엄청 녹기는 엄청 잘 녹는구나.
처치해라.
광물이 필요합니다.
공허의 파편들은 서둘러 처리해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전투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목표가 쓰러졌군.
적의 마지막 남은